하나님이 주신 율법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그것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이 무엇인가? 하나님은 자비로운 분이신데 그것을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고 또 율법을 통해서 그것이 그 백성들 가운데에서 나타나게 하시려고 율법을 주신 것입니다. 1절 말씀 보니까요, 매 7년 끝에는 면제하라 이렇게 됐어요. 매 7년 끝, 그 7년이 한 주기라고 볼 수 있죠. 한 사이클인데 한 묶음입니다. 6년 동안에는 열심히 일을 하죠. 그리고 마지막 7년째 되는 해, 그때는 안식년입니다. 그 안식년이 곧 면제년이라는 뜻입니다. 그 매 7년의 마지막 해라는 뜻이에요. 그때는 면제하라. 누군가 돈을 빌려준 사람이 있다면 그때는 그 빚을 다 탕감해 주라 라는 뜻이에요. 왜냐하면 빚을 진다는 것은 마음에 큰 돌덩이를 안고 사는 것과 같습니다. 안식년이 왔는데도 빚진 자는 안식을 할 수가 없어요. 마음에 쉼을 얻을 수가 없고 자유를 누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면제년에, 안식년에 채주는, 채권자는, 돈을 빌려준 주인은 다 면제하라, 탕감해 주라. 빚을 못 갚으면은 나중에 이 자식까지 팔 수 있는 그런 어려운 지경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열왕기하 4장 1절 보니까 한 선지생도의 아내가 나오는데 자기 남편 이 선지생도가 죽었어요. 과부가 되었어요. 그래서 엘리사에게 나와서 호소하는 장면이 나오죠. 자기가 어떤 주인에게 돈을 꿨는데 그 돈을 갚지 못하자 그 주인이 자기 두 아들을 종으로 삼겠다고 그렇게 독촉을 하고 압박을 하는, 아들을 빼앗길 지경에 놓여있는 그 여인이에요. 그랬더니 엘리사가 그릇을 많이 빌려와라. 그 그릇 빌려온 것들 가운데 기름을 채워주죠. 그런 기적 같은 일이 하나님은 율법을 통해서 공동체 안에서 순종함을 통해서 일어나기를 원하셨던 것이에요. 그래서 율법을 주신 것입니다. 그 내용이 무엇이냐? 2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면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그의 이웃에게 꾸어준 모든 채주는 그것을 면제하고 그의 이웃에게나 그 형제에게 독촉하지 말지니 이는 여호와를 위하여 면제를 선포하였음이라. 아멘. 그 이웃에게 꾸어준 모든 채주는 면제년이 왔을 때 그것을 다 면제하라. 모든 채주는 그것을 다 면제하라. 그의 이웃에게나 형제에게 독촉하지 말지니. 그 면제년이 오면은, 안식년이 다가오면 다 이 탕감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사람의 마음이 그 해가 오기 전에 빨리 돈 갚아라, 빨리 돈 갚아라. 자기가 돈을 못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독촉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하지 말라. 자기가 면제를 지킨다고 이 채무자들을 더 압박하는 것은 그건 진정한 순종이 아니죠. 외식이죠, 그것은. 독촉하지 말라. 그리고 면제년이 오면은 다 면제해 주라. 왜 그렇게 해야 되는가? 이는 여호와를 위하여 면제를 선포하였음이라. 그래서 하나님을 위한 것이다. 하나님이 그것을 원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게 하라. 하나님의 은혜 받은 것을 반드시 기억하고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면서 살라. 하나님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위해서 그렇게 하라 하는 것이에요. 3절 말씀 읽겠습니다. 이방인에게는 네가 독촉하려니와 네 형제에게 꾸어준 것은 네 손에서 면제하라. 구분이 돼요. 이방인에게는 독촉해라. 그런데 내 형제에게 꾸어준 것은 내 손에서 면제하라. 그러니까 이 면제년의 혜택은 누가 받을 수 있는가? 형제만 받을 수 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땅에 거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시 말해서 언약 안에 있는 백성들만이 이 면제년의 혜택을 누릴 수 있다. 언약 안에 있는 것과 언약 안에 있지 않는 것은 철저하게 구분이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이 은혜 혜택이 누구에게 주어지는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다시 말해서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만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이 그 뜻이에요.
그리고 그 언약 백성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길 원하신다. 4절 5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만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내리는 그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서 네가 반드시 복을 받으리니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아멘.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전제가 무엇입니까? 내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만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내리는 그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면 복을 받고 그리고 그 땅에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이것이 하나님이 이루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가난한 자가 없는 것. 여러분, 이 일이 어떻게 실현이 되죠? 성경에 이와 같은 일이 실제 이루어지죠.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성령을 보내주셨어요. 교회가 성령을 받으니까 서로가 서로의 물건을 통용하는 일이 일어나게 되고, 자기 집을 팔고 자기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서 나누어 주는, 자기의 재물을 아무도 그리고 조금이라도 자기의 것이라고 하는 이가 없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4장 33절부터 그 이하를 보시면 35절까지인데요. 읽겠습니다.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아멘. 자, 이 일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잘 보세요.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성령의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 부활의 복음을 먼저 선포한 것이에요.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나요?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았다. 은혜를 받았다. 그러면 은혜를 받았다는 그 내용이 무엇인가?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가 은혜 받은 결과인 것입니다.
은혜를 받았다 하면 내용이 바로 그 공동체 안에 가난한 사람이 없게 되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이는 밭과 집이 있는 자는 팔아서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주었기 때문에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오늘 이 율법에 나타나 있는 하나님이 장차 성령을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 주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렇게 실현된 것이죠. 성령을 통해서 실현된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그 안에 있는, 그 자기 속에 있는 이기적인 마음들, 자기만 생각하는 마음들, 자기만 채우고자 하는 마음들을 다 깨뜨리시고 무너뜨려 주셔서 하나님의 성품을 품게 해주시는 성령님이신 것입니다. 참된 경건이 뭐라고 했어요? 성경에 참된 경건은 환난 당한 자를 돌보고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그랬어요. 이게 경건이다. 환난 당한 자들을 돌보는 것이 내 안에 성령이 계셔서 세속에 물들지 않는. 그 세속에 물들어 있는 사람, 세속적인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자기만 챙기려고 하는, 자기만 생각하는, 그것이 세속에 물들어 있는 하나님 나라와는 거리가 아주 먼 그런 사람이다. 그러나 성령께서 큰 권능으로 임하실 때에는 그런 인간적인 육신적인 마음들이 다 깨뜨려지고 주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성품을 품게 되고 예수님을 닮게 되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만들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우리 7절 말씀 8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 어느 성읍에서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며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꾸어주라. 아멘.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그랬어요. 가난한 형제는 어디에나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며 그랬어요. 첫 번째, 이 말씀을 순종함에 있어서 가장 큰 장애물이 무엇인가?
그럼 경제적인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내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라. 여러분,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라는 이 말씀은 항상 어디에서 나오냐면 하나님께 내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라. 거기에 쓰여진 용어예요. 그런데 여기서는 내 형제에게 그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라. 마음을 굳게 닫지 말라. 마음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마음이 부패하고 마음이 이기적인 마음이 되고 자기만 생각하고 자기만 챙기려고 하는 그 마음, 그 마음에 개혁이 일어나야 된다는 것이에요. 내가 돈이 많이 있다고 해서 그 형제에게 마음을 열고 손을 펴서 구워주고 또 그에게 필요한 대로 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마음이 완악하면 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마음이 문제다. 그 마음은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어야 하는 것이에요. 성령을 통해서. 우리의 본성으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마음이 먼저 완악한 마음이 제거되고 성령을 통해서 깨뜨려지고 그리고 난 다음에 손을 펴서 그에게 구워줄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품으라. 우리 9절 말씀인데요. 구체적으로 이것을 조심해야 되는데 함께 읽겠습니다. 삼가 너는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지 말라. 곧 이르기를 일곱째 해 면제년이 가까이 왔다 하고 네 궁핍한 형제를 악한 눈으로 바라보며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리니 그것이 네게 죄가 되리라. 너는 삼가 그랬어요. 극도로 조심하라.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지 말라 그랬어요. 마음이 문제라는 것이죠. 계속 반복해서 그 마음 때문에 지금 이 일을 순종하지 못한다. 근데 구체적으로 일곱째 해 면제년이 가까이 왔다 하고, 그러니까 면제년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돈을 누군가에게 꾸어주었을 때를 기준하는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때부터 7년이 되는 것이 아니라 면제년, 안식년은 모든 사람들이 공유하는 정해진 해예요. 그러니까 돈을 꾸어주는 일이 면제년이 가까이 왔을 때 꾸어주는 일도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이해 가시죠? 각 사람에게 해당되는 게 아니라, 다른 게 아니라 다 똑같이 이게 돌아가는 거예요. 절기처럼. 그러니까 6년 차 때 돈을 꾸어주는 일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7년 차가 곧 와요.
몇 달 있으면 와요. 그러면은 내가 그 돈을 다시 탕감해 줘야 되는데, 그러면은 빌려주는 사람 입장에서는 돈을 빌려주고 싶지 않을 수도 있는 거죠. 이제 몇 달 있으면은 이제 면제년이 오기 때문에 그때 원망하지 말고 돈 빌려달라고 찾아온 사람을 악한 눈으로 바라보지 말라는 거예요. 면제년이 오면은 내가 탕감을 해줘야 되는데 그것을 감안하고 돈을 꾸어주라. 아까워하지 말아라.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리니 그것이 네게 죄가 되리라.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그랬어요. 10절 말씀 읽겠습니다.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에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라. 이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과 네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그랬어요. 그것을 주지 아니하면 죄가 되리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수가 없고 하나님의 은혜를 그가 부정하는 꼴이 되기 때문에 이건 죄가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꾸어준다는 개념이 아니라 주는 개념이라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면제년이 있기 때문에 그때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라. 여기 또 마음이 나오죠. 문제는 그 완악한 마음, 자기만을 생각하는 이기적인 마음, 그런 마음을 버리라. 그것을 준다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 내가 하는 모든 일과 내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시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이미 그가 누군가에게 꾸어줄 수 있는 그런 채주가 된다는 것 자체가 복을 받은 것이죠. 그런데 그 사람 어떤 형제에게 이 돈을 빌려줬을 때 면제년이 와서 내가 돈을 못 받으면 손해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손해가 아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것은 뭐냐면 그 손해난 것을 하나님이 채워 주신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채워 주실 뿐만이 아니라 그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손이 닿는 일까지도 복을 주신다는 것이에요. 넘치도록 복을 주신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 형제에게 이것이 내가 피해본 것이 아니고 손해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그것을 다 갚아주시고 그 이상의 것을 주신다. 믿음으로 순종하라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빌려주는 개념이 아니라 그냥 주는 개념이에요. 사도행전 20장 35절 보니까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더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그랬어요. 사람은 본성을 따라서 받는 것을 더 좋다고 여길 수 있지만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는 주는 것이 더 복이 있다. 왜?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그 속에 하나님이 거하셔서 나오는 행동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더 복이 있다. 여러분, 사실 이 면제년이 와서 탕감을 받은 그 사람이 누구인가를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그렇게 탕감받은 사람들이에요. 하나님께서 로마서 8장 32절 보니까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두에게 내주신 이가 그랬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파산한, 그 무엇으로도 죄의 빚을 갚을 길이 없었던 자들이었습니다. 우리의 선행으로, 우리의 공로로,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의 수고로 하나님 앞에서 그 빚을 갚을 수 없었던, 죄가 너무 많이 있었던 그런 사람들이었는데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향해서 완악한 마음을 갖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두를 위해서 그 아들을 내어 주심으로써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 우리 모든 죄의 빚을 다 면제시켜 주신 것입니다. 그 은혜를 받은 증거가 바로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 나타나고 있는 것이에요. 내가 그 은혜 받은 사람인가? 내가 내 손해만 계산하는 그런 사람이라면 그 은혜가 우리 속에 있지 않는 거예요. 손해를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게 주신 은혜를 헤아릴 줄 아는 사람.
그 받은 은혜는 우리가 셀 수가 없는 것입니다. 계산이 안 되는 것이에요. 내 죄를 알수록, 내 죄가 얼마나 큰지를 헤아릴수록 그것은, 그 은혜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감당할 수도 없고 헤아릴 수도 없는 너무나도 큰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그 은혜 받은 증거가 있느냐, 그것을 우리에게 물으시는 것이에요. 세상 나라라고 한다는 것은 왕이 노예 삼고 착취하고 억압하고 빼앗고 죽이는 나라, 애굽과 같은 그 바로의 통치 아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고통을 당했습니까? 억압하고 착취하고 빼앗고 죽이고 아들을 나일강에 던져버리고. 근데 하나님의 나라는 정반대예요. 왕이 빼앗고 죽이는 것이 아니라 왕이 자기 생명을 내어 주심으로써 죽은 자들이 살아나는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써, 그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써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시작된 것입니다. 우리에게 성령을 주심으로써 성령을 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된 것입니다. 성령을 받았다면 우리 속에는 원래 완악한 마음, 이기적인 마음이 있었는데 자기만 생각하는 모든 이기적인 마음, 완악한 마음이 성령을 통해서 무너지게 된 것입니다. 성령을 통해서 주님의 마음이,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 안에 임하게 된 것이에요. 그 성령을 좇아 행하라 하는 것이에요. 그 성령을 좇아서 성령을 따라감으로써 하나님의 사랑의 빛, 하나님의 성품의 빛을 드러내면서, 나타내면서, 내 안에 계신 주님을 나타내면서 사는 것. 이것이 경건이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이 율법을 통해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인 것입니다. 오늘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을 더 새롭게 주심으로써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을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어 줌으로써, 아끼지 않고 나누어 줌으로써 죄에 결박당한 자들이 자유를 얻게 되고 풀려나게 되고, 가난한 형제들이 쉼을 얻고 자유를 얻었어. 우리가 사는, 우리가 밟는 이 땅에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